우리는 꿈꿔왔습니다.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기술을 누릴 수 있도록. 매일의 일상 속에서 피부에 누적되는 흔적이 매 순간 다시 태어나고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 있도록. 그리고 마침내 이루어냈습니다. 리오랩의 활성분자 키토산 AMC의 키토산 분자량 조절 기술은 화상이나 건조한 피부에 지금도 많은 병의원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. 누구나 아름다운 피부를 꿈꿀 수 있도록 자연에서 얻은 기술 AMC를 통해 리오랩이 피부 건강의 미래를 써나갑니다.